안녕하십니까. 둔산동 큐앤에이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그 학생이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 음, 요점 정리를 뭐, 뭐 어떤 동영상인지 모르겠는데 보고 뭐 따로 정리를 해서 이거를 재해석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역사라는 것은 이렇게 언덕이 있어요. 언덕. 언덕에 여기에 이렇게 쭉쭉 이렇게 이게 나무인데 여기에 이렇게 이삭이 달리면 벼가 되죠. 벼. 벼를 이렇게 벼에다가 그칠지, 그쳐서 이렇게 벼농사를 하고 그쳐서 언덕 아래에서 모여서 살면서 역사가, 아, 역, 지낼 역, 지낼 역자죠. 지내죠. 지낼 역. 그 다음에 이렇게 가운데를 역사가가 이렇게 펜대를 이렇게 잡아요. 잡아요. 어? 이렇게 잡아도 되죠. 이렇게 역사. 이렇게 되니까 역사 손으로 잡아요. 그래서 써요. 가운데를 잡고. 그래서 어, 역사사에서 지내는 역사, 지내는 역사, 지내는 것에 대한 기록이 역사입니다. 그래서 관점, 보는 지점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러니까 사실, 있는 사실 그대로만 기록한다고요. 사실로서의 역사. 그러니까 해석, 그러니까 주관적 해석을 절대로 넣지 말고 있는 그대로. 그러면 이건 이제 객관이겠죠. 객관. 객관. 객관적인 사실들만 그대로 써라. 사실들 그 자체로만 본다. 그러니까 해석을 하지 마라. 해석을 하지 말라면 그 사실이 있다라는 걸로 보니까 객관적입니다. 객관. 자, 기록으로의 역사는 이 기록을 하는데, 그죠? 역사가가 해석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그 역사 사실이 있는데, 이 역사 어떤 사건인데, 이 사건 중에서 이거, 이거 뭐 여러 가지 모습이 있죠. 어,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A라는 학생이 공부하는 걸 역사라고 하면, 공부하는 것 자체만 쓰면, 그냥 쓰면 객관적인 기록으로 하면, 아, 아, 사실로서의 역사가 있죠. 동영상 그냥 찍어놓은 상태, 이렇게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이거를 얘가 어떤 걸 공부한다 하고 선택해서 써놓으면 그거는 해석이 들어가는 겁니다. 선택. 주관에 의해서 이걸 다 쓸 수는 없잖아요. 공부하는 모습, 느낌, 엉덩이, 그 앉아있는 등 모습, 이런 걸 다 쓸 수 없으니까 몇 가지를 선택해서 역사가가, 역사가가 씁니다. 그러니까 해석이 들어가고 이 선택하는 것 자체가 주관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됩니다. 또 나가면, 자, 이렇게 이순신 장군 해전, 해전도를 그림을 보면 여기서 거북선이 있고 여기 배가 있고, 그러면 이순신이 칼 들고 싸우는 걸 쓰면 영웅사관이라고 그래요. 영웅사관. 이순신을 중심으로 쓰면, 칼 들고 쓰는 거 쓰면 영웅사관. 그러면 전기문 이런 것도 되겠죠. 영웅사관, 영웅역사관. 근데 여기에 거북선 밑에서 이 노젓는 노꾼, 노꾼을 중심으로 쓰면 민중사관이라고 그래요. 민중사관. 아, 민중백성, 민중사관. 그러니까 아, 똑같은 이순신 장군의 이렇게 해전도, 해전도 요거 자체는 객관적인, 객관적인, 그죠? 아, 객관적인 역사.
사실로 했어요, 역사. 사실 객관. 이렇게 외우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칼 들고 싸우는 영웅을 쓰든지 노젓는 민중들을 쓰게 되면 이런 거는 선택해서 쓰죠. 선택해서 쓰니까 이건 주관적인 역사. 아, 주관을 기록했다. 기록으로 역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 그림 자체는 음, 객관적인 음, 사실로서의 역사고, 그다음에 이 칼 들고 쓰는 걸 중심으로, 중심으로, 노끈을 중심으로 쓰면 민중사관, 영웅사관처럼 네, 역사관이 들어가고, 역사관이 들어가는 거는 해석이라고 그러고, 해석, 역사관, 역사는 관점이 있어야죠. 관점. 아, 관점이 주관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음, 이에치카라는 역사, 이에치카라는 학자가 말한 건데, 역사란 과거와 과거 사실을 현재 사람이 보는 겁니다. 근데 이제 대화를 하는데 왜 하냐면 미래를 위해서 합니다. 미래를, 미래. 자, 생각을 해보시면, 자, 현재, 그러니까 과거를 중시하고, 현재를 중시하고, 미래를 중시하고. 자, 보실까요? 자, 보통 사람은 미래에 잘 먹을 수, 잘 먹고, 아파트 사고, 집 사고, 그래야 되니까 보통 사람은 미래를 중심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가난한 사람은 현재 먹, 지금 당장 먹을 게 없으니까 가난한 사람은 현재 사람, 현재를 중심으로 살지. 근데 부자는 미래에 먹을 것도 있고 현재도 만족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이 과거 역사의 교훈을 배워서 현재와 미래의 변화를 대비를 하기 위해서 부자 같은 경우에는 과거를 공부를 합니다. 역사. 그러니까 마음의 부자이신 분들은 역사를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료는 역사 재료입니다. 재료, 재료. 과거에 일어난 재료들, 그 흔적들. 근데 유물은 물건이고요. 물건. 유는 전해 내려온다는 거예요. 전해 내려오는 물건. 이 적은 흔적이니까 장소. 그렇죠? 장소, 유적, 장소라든가 하는 거. 그 다음에 글자 기록, 이렇게 문자. 문자가 기록될 때부터 이거를 역사시대를 이렇게 선사시대, 역사 이전 시대, 선사시대, 그 다음에 역사시대, 역사시대. 역사시대는 문자가 있어야죠. 이렇게 문자를 기준으로 나누는데, 자, 이 문자를 기준으로 이렇게 가운데 중자하고 이렇게 해서 팔로 이걸 잡고 있다고 그랬죠. 이렇게 잡고, 어, 잡고, 그래서 역사사자가 되는 것처럼 기록을 할 수 있는 역, 시대가 역사의 시대입니다. 자, 인류, 인간의 종류들, 인간은 기원이 먼저 시작이 어디냐? 동물 대 인간으로 봤을 때 직립보행, 직립보행. 그러니까 서서, 직립보행의 결과, 직립보행의 결과 이 후두부가 발달하고, 그래서 언어가 발달합니다. 직립보행을 하면서 뇌 용량이 커지고, 뇌 용량이 커지고, 후두부, 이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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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대가 열려서, 그죠? 언어가 더 발달하고, 이 언어를 글자와 상징하는 체계로 써서 문자 사용을 하게 되고, 어, 그 다음에 불을 사용하니까 문명이 발전하는 거죠. 불을 사용해서 문명이 발전을 하는 거고, 문명, 물질 문명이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언어 문자가 살아나니까 문화가 발달하고, 정신 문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정신문화, 정신문화와 물질문명이 발전을 하게 돼서 인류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제 오스트랄로피타코스는 그 유인원이라고 하는데요. 유인원 삼백구십만 년 전이고, 그러니까 서서 걷기만 하면 돼. 네 발이 아니라 두 발로. 그 다음에 도구. 그래서 호모 파베르라고 합니다. 파베르. 도구. 도구적 인간. 도구적 인간. 자, 인간을 얘기할 때 이거는 도구적 인간, 이거는 호모 에렉투스, 어, 이거 호모 파베르, 그 다음에 직립보행, 호모 에렉투스, 호모, 이거 로퀀스, 이게 언어적 인간, 아, 호모 로퀀스라고 합니다. 자, 뼈를 보고 판단하는 거죠. 호모 에렉투스는 이제 곧게 섰다는 거죠. 이거는 약간 구부정하게 섰죠. 구부정하게, 구부정하게 썼다. 구부정하게 섰는데 이거는 곧게 섰다는 거죠. 백팔십 년 전에. 자, 불, 불을 사용하니까 문명을 사, 문명을 되기도 하고, 언어를 사용하니까, 이게 원숭이도 도구를 씁니다. 원숭이도 도구를 쓰는데, 이게 언어를 사용하는 거는 원숭이 말도 있을 수 있는데, 불을 사용하는 건 인간의 특징이겠죠. 근데 언어가 이제 정교화돼 가지고 인간의 언어가 생, 아, 사용하니까 대단한 것이고, 발견된 장소가 베이징과 자바입니다. 그래서 자바, 자바, 자바. 그래서 자바 원인, 뭐 베이징 원인, 원숭이. 근데 이것도 약간 원숭이. 원숭이하고 유인원이 뭐가 다르냐면, 원숭이는 종류가 그냥 원숭이고, 원숭이고, 유인원 할 때, 유인원 할 때는 인간과 유사한, 그죠? 어, 근데 원숭이와 유사한 특성이 있는 유인원. 인간인데, 인간과 유사합니다. 인간종입니다, 이거는. 종류가 다소 다르죠. 그러니까 원숭이가 뭐 오래된다고 유인원이 되는 게 아니라고, 인간이 되는 원숭이랑 다른 음, 유인원이라는 종, 종이 따로 있습니다. 자, 호모는 사람이란 뜻이고, 네안데르에서, 네안데르에서, 네안데르탈, 네안데르탈인, 음, 네안데르, 네안데르에서 발견된 사람. 근데 이제 시체 매장을 한다는 건, 묻는다는 것은, 땅에다 묻는다는 것은 죽은 후에 세계가 있다는 거, 시체도 중시를 한다는 거, 어, 사후 세계, 죽은 후에 세계가 있다는 거를 중시했죠. 이제 사피엔스, 호모 사피엔스 다음에 뭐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생각한다는 거예요. 생각한다. 생각하는 동지, 슬기 인간, 이렇게 해서 생각하는 인간. 그래서 현재에 있는 인류랑 이랑 비슷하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요 호모 에렉투스가 네덜란드 사람과 사피엔스가 돼, 이렇게 순차적으로, 어, 순차적으로 이렇게 된, 뭐 이렇게 흔적은 이렇게 있는데 더 발전했는데 이 종과 이 종은 다를 수도 있다는 거죠. 어쨌든 크로마뇽에서 발견되면 크로마뇽인이라고 합니다. 자, 얘들이, 이 사람들이 동굴 벽화를 그렸는데 상화, 사냥이 풍요롭게 되기를 기원하는 기원, 그러니까 주술, 주문, 주문처럼, 아, 이걸 그림을 그렸다는 거죠. 풍요롭게 하는 거고, 다산은 아기를 많이 낳는다는 거니까 이 비너스상이 이렇게 뭐, 어, 석상인데 이렇게 아주 뚱뚱해서 임신한 여자처럼 뚱뚱 이렇게, 예, 이렇게 조각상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눈, 코, 입.
그러니까 이 다산, 많이 출산하고 많이 하기를 바란다는 거고, 동물을 잡는 거를 썼다는 거죠. 그렸다는 거죠. 근데 이, 이때는 얘네들은 추상화가 아니라 사실화입니다. 그 있는 그대로 그립니다. 사실적으로. 그래서 정교하게, 정교하게 이렇게 잘 그리죠. 자, 이렇게 아주 오랜 시기가 지나서 이제 이제 석기 시대가 오죠. 석기 시대. 돌을 도구로 사용하니까. 그래서 선사시대, 이 역사시대는 글자로 기록한다 그랬죠. 근데 이 선사시대는 역사 전이니까, 글자가 없기 전이니까 유물 유적으로 볼 수밖에 없고, 유물 물건의 재료를 보면, 재료를 보면 이 돌을 쓰는 구석기, 그 다음에 여기는 정확하게는 간석기가 있고, 그 다음에 신석기, 신석기, 옛날 시대 신석기, 그 다음에 청동기, 철기. 지금은 좀 반도체나 이런 거는 규소, 게르마늄 이렇게 쓰니까 흙의 시대고, 앞으로는 뭐 수소전지에서 물을 분해해갖고 수소에너지 이런 거 쓰면 물의 시대가 올 가능성도 있는데, 그 재료에 따라서, 그죠? 아, 아니, 아니죠. 이렇게 현대에서, 역사시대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철, 철기는 이제 지금도 계속되죠. 그 다음에 흙의 시대, 역사시대인데, 그 다음에 물의 시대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흙의 시대는 뭐라고요? 반도체 원료가, 반도체가 뭐예요? 전기가 흐를 때도 있고 안 흐를 때도 있고 조건에 따라서. 근데 이게 규소나 게르마늄 이렇게 반도체, 고령토나 뭐 이렇게 구워서, 그다음 물 분해해가지고 수소 에너지를 쓰게 되면 수소시대, 물의 시대가 될지도 모르겠다는 거죠. 재료. 자, 그래서 역사시대하고 유물시대입니다. 그래서 돌과 나무를 쓰는데, 구석기는 떼어내서 씁니다. 그래서 뗀석기, 주먹도끼, 찍어서 쓰고, 찌르고, 이렇게 사냥도구. 그죠? 구석기에 사냥을 하고 채집, 그냥 열매 따고 이런 겁니다. 이동하고, 동굴에서도 살죠. 동물 피해서 막집으로 간단하게 짓고 무리 생활도 합니다. 그런 다음에 간빙인데 비가가 녹아요. 끝난 다음에 구석기가 끝나는 거죠. 이렇게 간빙이가 되고, 왜 얼음이 있어서 못 사니까 그 다음에 살 수 있는 구석기가 되고, 그죠? 그 다음에 구석기 다음에 이제 신석기가 옵니다. 그럼 갈아서 쓰죠. 간석기. 삽, 농사 진다는 거죠. 괭이, 농사 진다는 거죠. 농경기구, 돌삽, 돌로 농경과 목축을 시작했는데, 이게 농자, 농사를 하는 걸 신석기 혁명이라고 합니다. 신석기 혁명. 혁명. 그래서 요 빗살무늬 토기로 강가나 해안가에서 살았어요. 농사 질라면 물이 있어야 되니까 강가나 해안가에서. 근데 이 빗살무늬 토기를 왜 빗살무늬? 움집은 요 막집보다는 조금 더 정교화된 건데, 뭐 이 빗살무늬 토기를 왜 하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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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흙을 이렇게 해서 그릇을 만드는데, 요것과 요것의 기술이 탁월하지 않으니까 이걸 빗살로 이렇게 뭉개면 요, 요 덩어리하고 요 덩어리하고 있을 때 이게 빗살로 자꾸 이렇게 뭉개면 빗살을 쳐주면 덜 끊어지겠죠. 여기가, 요 사이가. 그래서 빗살 무늬를 만들어 쓰고, 나중에는 이제 정교해지면 빗살 무늬가 없는 민무늬 토기, 무늬 없는 토기를 쓰죠. 나중에 청동기 때는 네, 무늬 없는 토기를. 자, 이렇게 보면 이제 국사에서 제일 처음에 이제 모계사였습니다. 모계. 엄마가 중심인 모계사였다가 엄마가 안에 있는데, 예, 모계사가 있는데 이제 아빠들이 나가서 사냥을 하다 보니까 강해집니다. 강해지고 이 사냥물을 획득하는 거에 따라서 또 달라지니까 이게 이제 부계 사이로 이제 바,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 힘이 세지니까 사냥을 하면서. 어, 옛날에는 남자 여자 하면 여자도 힘이 셌는데, 그러다가 아 그러니까 어쨌든 아빠하고 모계 하다 보니까 가족 중심, 시 가족 중심의 마을이고, 이게 가족 중심의 마을로다가 가족에다 이제 가족들이 많이 늘어나니까 부족, 사돈의 팔촌까지 해서 이제 친족 중심의 마을로 좀 커지고, 그러다가 여러 친족들이 뭉치니까 이제 부락 마을로 어, 되는 거죠. 이렇게 점점 커지는 거죠. 자, 이 당시에 뭐 이렇게 뼈바늘, 바늘로 만들었으니까 옷 만드는 건데, 가락바퀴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동그랗게 되고 여기에 땡땡 뭐 땡땡 뭐 땡땡 땡땡 됐는데, 가락바퀴를 어떻게 쓰냐면요. 음, 가락바퀴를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가락바퀴에다가 여기다가 여기서 나무를 낍니다. 근데 이 껍질을 이렇게 벗기죠. 이렇게 이렇게 벗기게 이렇게. 그래서 땡깁니다. 땡기면 이렇게 쭉 끌려 나오겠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 손으로 이 가락바퀴를 잡고 빙빙 돌리고 이걸 꽉 잡고 있으면 이게 비비비비 꼬이겠죠. 그래서 뭐가 나와요? 실이 나오겠죠. 실. 실이나 그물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 실을 얼기설기 얽어서 또 의복도 만듭니다. 그게 가락바퀴입니다. 그렇죠? 이 막대기를 여기다 구멍에다 끼고 이 껍질을 깎여가지고, 그죠? 껍질을 벗겨서 이렇게 모은 다음에 이거를 달리면서 이걸 당기면 실이 꼬아지죠. 이렇게. 자, 다음에는 신앙에서 애니미즘은 애니메이션 생각해보세요. 해신, 달신, 산도, 강도, 신이 있고 영혼이 있죠. 자연물에. 바위신, 이렇게. 토템이즘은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토끼, 동물이죠. 동물 숭배한다. 샤머니 무당입니다. 무당. 귀신 믿고 뭐 이렇게. 무당, 샤머니즘이 무당입니다. 무당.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신석기까지, 신석기까지 정리했네요. 역사, 역사란 무엇인가 하고, 그렇죠? 역사와 역사가, 인류 기원, 신석기, 이렇게 세 가지 정리했습니다.